잘했어. 아진아, 할배 쳐다보고 가야지, 이렇게. 자, 이리 와, 공 치러 가. 가자. 자, 한 번 더 치고 가자. 자, 자, 공 쳐. 빨간 깃대 보고, 옳지. 자, 옳지. 자, 딱 서고. 잘 봤어? 어떻게 칠 건가? 됐어. 옳지.
조금 더 돌아.
자.
더. 그렇지. 됐어. 쳐봐, 이제. 아유.
와, good shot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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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잘했어. <laughs>